현재 칠 위 오유진, 육 위 미스김, 오 위 염유리, 사 위 정서주, 삼 위 배아현, 이 위 김소연, 일 위 빈예서.
미스트롯 삼 칠 주차 대국민 응원투표 순위가 공개됐다. 일 위 빈예서, 이 위 김소연, 삼 위 배아현, 사 위 정서주, 오 위 염유리, 육 위 미스김, 칠 위 오유진이 이번 탑세븐의 자리를 차지했다. 빈예서는 저번 사 위에서 일 위로 순위가 급상승했고 오유진은 칠 위로 순위가 꼴등으로 추락했다. 저번 미스트롯 삼 육 주차 응원투표에서는 일 위 배아현, 이 위 김소연, 삼 위 정서주, 사 위 빈예서, 오 위 염유리, 육 위 오유진, 칠 위 복지은이 탑세븐 순위를 차지했다. 이날 빈예서는 순위가 급추락한 모습이었는데 사 주 연속 일 위 자리를 지켰지만 한순간에 사 위로 순위가 추락하며 의아함을 더했다. 오유진 또한 육 위로 순위가 굉장히 밀려난 모습이었었다. 미스트롯 십 회에서는 드디어 영광의 탑십이 가려진다. 준결승에 올라가기 위한 마지막 관문 오 라운드 일 차전 삼각대전과 이 차전 라이벌 매치로 탑십에 올라갈 참가자들이 결정되며 네 명이 최종적으로 탈락하게 된다. 이 차전 라이벌 매치로 순위 대변동이 예고된 모습인데 빈예서는 이 차전 라이벌 매치에서 송가인의 어머님 사랑합니다를 선곡해 큰 사랑을 받았던 모정 무대를 뛰어넘는 역대급 무대를 만들어냈다고 한다. 이날 오유진과 정서주는 긴장감 넘치는 라이벌전을 펼쳤다고 하는데 두 사람 모두 화사한 의상을 입고 등장한 모습이다. 오유진은 송가인의 물음표를 선곡해 불러와 색다른 무대를 펼쳤고 정서주는 나훈아의 물레방아 도는 데를 선곡해 불러 놀라움을 더했다.